자, 690 필히 익혀놔야 됩니다. 얘가 수1, 수2에서도 아주 아주 많이 쓰이는 개념이기 때문에 꼭 익혀두세요. 조금 처음에는 어렵습니다. 하지만 반드시 넘어야 될 산이니까 포기하지 말고 익혀둡니다. 자, 딱 보는 순간 이거는 x에 대한 2차식으로 보면 안 되죠. X에 대한 4차식으로 보면 안 됩니다. 얘는 치환을 해야겠지. 똑같은 게 반복이 되잖아. 즉 x제곱 마이너스 2x를 나는 t라고 치환하자. 그러면 이 식은 y는 t의 제곱 플러스 4t 마이너스 3이 됩니다. 그리고 그거에 대한 최소값이니까 이거는 y가 최소값, y값을 얘기해 주는데 여기서 덜렁 최소값을 구해주면 안 돼요. 왜냐하면 t는 내가 만들어낸 수잖아. 이 x에 대한 최소값, x가 얼마일 때 y의 최소값을 구하는 거니까 일단은 치환했을 때 얘의 범위도 구해야 됩니다. 자, x제곱 t는 이제 y 대신 t는 x제곱 마이너스 2x 플러스 1 반등의 제곱 마이너스 1 이렇게 되죠. 그럼 t는 x 마이너스 1의 제곱 마이너스 1 이렇게 되는 거죠. 그래서 얘를 그래프를 한번 그려볼게요. 그려보면 자, 1, 마이너스 1에서 그림이 y절편이 0이 되면서 이렇게 그려집니다. 이렇게 보죠. 자, 중요한 거는 내가 이렇게 그래프 그릴 때 여기가 얘가 빨간색으로 할게. 얘가 뭐가 되는 거죠? 얘가 x축이 되는 거죠. 그러면 얘는 뭘까요? 얘는 x를 뭔가 넣었을 때 나오는 값이 뭐지? t지. t입니다. t. 그치? 자, 이 t는 마이너스 1보다 어떻게 돼야 되죠? 이 넣을 수 있는 이 t들은 마이너스 1보다 작은 아이들은 절대 못 나와요. 이해되니? T는 마이너스 1보다 어떻게 크거나 같은 친구들만 봐야 된다는 얘기야. 꼭 기억해. 모든 t를 보는 게 아니고 t는 마이너스 1보다 크거나 같아야지만 이 치환이 성립이 되는 거야. 그리고 이제 다시 돌아가서 얘를 이제 최소값이 나왔으니까 최소값을 구하기 위해서 표준형으로 바꿔줘야 되죠. 마이너스 7. 그래서 그림을 그립니다. X, 아니, X가 아니죠. 얘는 뭐요? 얘는 T. 여기는 Y. 내가 원하는 값은 Y입니다. 이 식에 대한 최소값은 Y 값을 얘기해 주는 거지. 자, 파란색으로 그려볼게요. 마이너스 2, 쭉 내려가서 마이너스 7 이렇게 되는 거죠. 그리고 0일 때 마이너스 3이고 그래프가 이 대칭축이고 그래서 이렇게 이렇게 그려진다는 사실 알겠죠? 자, 근데 우리가 아까 쌤 꼭 기억하라는 게 뭐였지? T가 얼마일 때 마이너스 1보다 크거나 같은 그래프만 본다고요. T가 마이너스 2까지 해서 최소값 마이너스 7이라고 덜렁 적어주면 안 돼. 이거 아니야. 얘는 있을 수 없는 식이야. T는 마이너스 1부터 보는 거니까 T가 마이너스 1 여기겠지? 여기서부터 본다고요. 여기 그림부터. 이 그림부터 어디까지? 이거보다 크거나 같은 여기 그래프. 이거 보는 거지. 그럼 이거의 최소값은 얼마일 때야? 그렇지. T가 마이너스 1일 때 값입니다. 알겠니? T가 마이너스 1일 때 최소값 y를 봐야 됩니다. 알겠지? 그래서 t에 마이너스 1을 넣어주면 y는 1의 제곱 마이너스 7이니까 6이 되겠네요. 마이너스 6이 되겠네요. 정답은 마이너스 6이야. 꼭 이해 안 되면 다시 설명 듣고 또 안 되면 선생님한테 꼭 물어봐야 됩니다.